이것만 기아는 기아는 이게 있잖아, 다이나믹이.
부산은 기아라고 하나?
대구는요?
기아, 기아.
기아는 예?
이거?
번호, 번호만 가리고
이게 언제 뽑았다고?
월요일에.
이번 주 월요일? 어, 시동, 시동 걸어봐봐. 이야, 간지나네. 어, 어. 어. 와, 이거 두꺼바네. 이야, 타도 됩니까?
예? 아, 타요.
실, 실내등 한번 켜주세요. 와, 또 화이트네, 얘가 또 실내등 또.
엘이디. 예, 선루, 선루프 달아가지고 엘이디로.
이야.
예.
아, G, 지티는 무조건 엘이디가.
아니요, 선루프 달아줘요 이거.
아, 다려주나.
예.
여긴 전동 아니네.
아, 그건 아니에요.
어, 좀, 좀 실망이다.
여기만 전동이에요. 케이쓰리는 안 타더라고요.
오케이, 인정. 얼마 줬는데, 차는?
시동을 싸고 다 해서 삼천백 정도 들었어.
다 해서 삼천백.
보험, 보험하고 해보고. 예.
싹 다 풀업이가.
차만 하면 한 이백, 이천구백, 이천팔백오십인가.
어, 완전 풀업으로.
예. 아니요, 완전은 아니고 타이어만 뺐어요.
어, 타이어 빼고.
그 가, 가죽 시트하고.
이거 왜 이러, 불 켜?
여기, 여기. 예.
아, 이, 이건 계기판 이렇게 돼 있구나.
예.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다, 일체형보다.
저, 이거 훨씬 많, 이거 진짜 만족감 개쩔어요. 이거는.
좀 뭔데, 이거는?
예?
간지나나? 뭐 좀 바꿔봐봐.
뭐야?
어, 뭐 바뀌나?
바뀌죠.
아, 이게 ambient light를 바꿀 수 있나?
이게 아닌데.
그리고 갬성.
아, 이거다. 이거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하면.
지티 갬성. 어. 어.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예. 이건 거의 그냥 그거 써요. 다이나믹으로 써요.
이거는 약간 아반떼 엔라인이랑 비슷하네.
똑같아요. 예.
에이, 좀, 좀 다르지 그래도.
이거는 이것만 기아는, 기아는 이게 있잖아, 다이나믹이.
음.
현대는 이거밖에 없는데.
부산은 기아라고 하나?
대구는요?
기아, 기아.
기아는 예? <laughs> 아, 진짜?
기아라고 한다. 어, 니 차 어디 거는 기아.
어, 기아, 기아.
니 기아 이러나.
예. 아, 다른. <laughs> 또 뭐 Kia 이런 뭐 이런 말 이런 줄 알았는데.
차라고는 하지. 기아, 기아차 이러잖아.
기아차.
기아차 이러나.
예.
어, 부산은 기아, 경남은 기아차 이러는구나.
예, 맞아.
경북은 기아차.
다르네.
음, 이 차의 장점은?
음. 장점이요.
네.
다 뭐니 뭐니 해도 출력이죠.
아, 출력 몇 마력인가요?
예. 이백사 마력입니다.
이백사 마력. 연비는 얼마 나왔죠? 지금 부산에서 대구 올 동안 대충 십육 정도.
연비요. 한 십육 정도 나왔습니다. 예.
그쵸. 요즘 뭐 휘발유도 뭐 잘 나오니까.
예.
음, 이 차에 제가 처음 탔는데 영광입니다.
아, 환영합니다.
네, 따로 뭐 더 튜닝은 안 할 거죠?
네, 네, 생각 없습니다.
네, 차는 순정이 최고입니다.
순정이, 네.
네, 순정이, 네, 튜닝의 끝은 깡통 차죠.
튜닝의 끝이죠. 깡통이요?
네.
멀리 간 거 아닙니까 너무?
<laughs> 아, 기어봉이 좀 아쉽다. 예쁘긴 한데 뭔가,
이거요. 근데 차이가 있어요. 노멀은, 노멀은 이게 없거든요.
음.
레드 스티치. 이거. 예.
아, 뭐, 뭐 포경수 나는 이렇게 다 좋게 보고 싶은데 내가 지금 이천십오 년식 타잖아.
예. 예. 예.
솔직히 그립감은 이게 훨씬 좋아.
아, 달라요?
어, 훨씬 좋아. 내게 더 여기, 내 거는 여기 가죽 아니거든.
예. 저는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음.
솔직히 저는 다이얼이랑 그 뭐냐 도수식 이것보다는 기아 노멀이랑
그러니까 나는 다이얼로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지티면은 그건 아니구나.
아, 케이 파이브부터 들어가요. 네.
아, 또 급 나누기 해놨네, 맞지?
네, 준중형에는 절대 그런 거 안 줍니다. 현기 하면 또 옵션질 아닙니다.
음, 그치. 핸들 좋네. 밑에 딱 D컷 해가지고.
아, 피카소.
요거, 요거는 있는 거 좋은 거 같다. 운전할 때.
뭐 난 뭐니 뭐니 해도 마크 바뀐 게 참 신의 한 수입니다.
아, 그건 좋은 거 같아.
네.
음, 다 해서 삼천.
디자인의 기아. 여기 또 ambient light 살짝 들어오는데 아반떼 비해 아쉽죠.
오토 홀드가 생겼어? 맞네. 이거 옛날에 아이서티 같은 거 풀옵션에 있긴 있었거든. 근데 내가 알기로 오토 홀드는 없었는데 그때.
딱 이거 페리되면서 나왔어요. 이게 칼도 바꿀 수 있고.
갱스터. K3 갱스터.
이거 누가 어떻게 해석한지 알아요? 어떤 사람이 가솔린 터보라는데요.
뭐라던데? 맞잖아.
아니에요.
아이가 그란투리스모가.
그란투리스모예요. 그란투리스모.
아, 난 G 걸, 걸, 걸.
네.
<laughs> 광안리 타운. 광안타운. 제가 이걸 시공하다가 이 신나 냄새 때문에 아, 진짜 시겁했습니다.